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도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도 우리 집 잘 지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상벌 주리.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십이월 일일 오늘의 말씀은 역대하 이십사 장 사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그 후에 요아스가 여호와의 전을 보수할 뜻을 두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유다 여러 성읍에 가서 모든 이스라엘에게 해마다 너희의 하나님의 전을 수리할 돈을 거두되 그 일을 빨리 하라 하였으나 레위 사람이 빨리 하지 아니한지라. 왕이 대제사장 여호야다를 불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레위 사람들을 시켜서 여호와의 종 모세와 이스라엘의 회중이 성막을 위하여 정한 세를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거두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이는 그 악한 여인 아달랴의 아들들이 하나님의 전을 파괴하고 또 여호와의 전의 모든 성물들을 바알들을 위하여 사용하였음이었더라. 이에 왕이 말하여 한 궤를 만들어 여호와의 전 문 밖에 두게 하고 유다와 예루살렘에 공포하여 하나님의 종 모세가 광야에서 이스라엘에게 정한 세를 여호와께 드리라 하였더니, 모든 방백들과 백성들이 기뻐하여 마치기까지 돈을 가져다가 궤에 던지니라. 레위 사람들이 언제든지 궤를 메고 왕의 관리에게 가지고 가서 돈이 많은 것을 보이면 왕의 서기관과 대제사장에게 속한 관원이 와서 그 궤를 쏟고 다시 그곳에 가져다 두었더라. 때때로 이렇게 하여 돈을 많이 거두매 왕과 여호야다가 그 돈을 여호와의 전 감독자에게 주어 석수와 목수를 고용하여 여호와의 전을 보수하며 또 철공과 놋쇠공을 고용하여 여호와의 전을 수리하게 하였더니, 기술자들이 맡아서 수리하는 공사가 점점 진척되므로 하나님의 전을 이전 모양대로 견고하게 하니라. 공사를 마친 후에 그 남은 돈을 왕과 여호야다 앞으로 가져왔으므로 그것으로 여호와의 전에 쓸 그릇을 만들었으니 곧 섬겨 제사 드리는 그릇이며 또 숟가락과 금은 그릇들이라. 여호야다가 세상에 사는 모든 날에 여호와의 전에 항상 번제를 드렸더라.
여호야다가 나이가 많고 늙어서 죽으니 죽을 때에 백삼십 세라. 무리가 다윗성 여러 왕의 묘실 중에 장사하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과 하나님과 그의 성전에 대하여 선을 행하였음이더라.
내 발로 서서 내 믿음으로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기를, 그리고 내 자녀들과 내 다음 세대들을 그런 자주적인 믿음으로 세워나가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핵심 단어는 요아스의 성전 보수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오늘 내일 본문까지 이어지는 요아스의 생애 전체를 묵상하면서 묵상의 주제를 기생신앙이라고 잡겠습니다. 요아스는 일곱 살의 왕이 됩니다. 대제사장 여호야다 덕분입니다. 그리고 사십칠 세에 살해당하기까지 사십 년 동안 유다의 왕으로 있게 됩니다. 요아스의 생애를 드라마로 엮는다면 이 부로 엮을 수 있습니다. 제일 부 요아스의 선정, 제이 부 요아스의 악정. 요아스는 제일 부에서 선정을 폈다고 말했는데 성전을 수리하고 번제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경건을 추구하는 듯 보였습니다. 그것이 일 부의 내용입니다. 그러나 요아스 이 부는 그런 모습이 전혀 나타나지 않습니다. 요아스 이 부는 백성을 괴롭히고 나라를 그르치는 나쁜 정치를 하는 악정 폭군으로 변합니다. 성전을 버렸고 우상을 섬기고 질책하는 선지자들을 다 거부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마지막으로 그를 경고하는 여호야다 대제사장, 자기 생명의 은인 영적인 아버지의 아들인 사가랴를, 스가랴를 성전 안뜰에서 돌로 쳐 죽여버리고 맙니다. 선정의 요아스, 악정의 요아스, 변곡점이 무엇일까요? 어디서 갈라졌을까요? 여호야다의 죽음에서 갈라집니다. 이십사 장 십사 절에 여호야다가 세상에 사는 모든 날 동안에 그는 일부의 삶을 살았습니다. 선정하는 왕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십칠 절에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 그러자 그의 정치는 악정으로 돌변합니다.
결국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겠습니다. 요아스가 나무 상자를 가져다가 모금을 해서 성전을 수리하고 번제를 드리고 이 모든 것은 자신의 믿음의 뿌리가 아니라 대제사장 여호야다의 감화와 영향력이었다. 그리고 요아스 자신의 믿음의 뿌리가 하나님과 인격적인 만남, 하나님께 뿌리를 둔 것이 아니라 후견인, 멘토, 영적인 부모였던 여호야다에게 뿌리를 내리고 있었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기생충이 있습니다. 숙주의 비로부터 살다가 숙주가 죽으면 같이 죽는 거죠. 기생식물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겨우살이란 식물이 있는데 그것은 원래 뿌리를 땅에 박고 살지 않습니다. 다른 식물의 껍질에 뿌리를 내리고 그 식물의 영양분과 물을 빨아먹으면서 살아가는 거죠. 동남아시아에 가시면 나무 하나에 수십 종의 풀들이 자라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새들이 풀 씨 같은 것을 먹고 나무에 앉아서 똥을 싸면 그 씨가 거기에서 싹이 나고 뿌리를 내려서 그 나무와 함께 살아가는 것입니다. 기생충이든 기생식물이든 공통점은 숙주가 죽으면 다 죽는다는 것입니다. 근데 믿음 중에도 기생 믿음이라고 할 수 있는 믿음이 있습니다. 자기 발로 뿌리를 내린 것이 아니라, 자기 발로 주님과 동행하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 영적인 후견인이 있을 때만 겨우 일어서고 그 후견인에 빌붙어 있는 의존적인 신앙을 말합니다. 외부적으로 나타나는 종교적인 열매나 열심이 내부적인 영적 뿌리를 절대로 대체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인격적으로 뿌리를 내린 자주적 믿음으로 서야 합니다. 우리 자녀들을 축복하십니까? 여러분에게 부속된 신앙이 아니고 부모에 기생하는 신앙이 아니고 제 발로 서서 주님과 동행하는 자주적인 신앙을 세워주어야 합니다. 많은 부모들은 아이가 제 손으로 밥을 먹고 제 손으로 양치를 하고 제 손으로 배변 처리를 하고 제 발로 서고 제 걸음으로 걷고 제 입으로 말하게 되는 것을 몹시도 갈망합니다. 그렇게 되지 않으면 병원을 찾아가고 상담을 하고 아이에게 장애가 있는지에 대해서 몹시 초조해야 합니다. 육체적으로는 그렇게 하면서 영적으로는 이상하게 의조적인 믿음에 대해서, 기생적인 상태에 대해서 크게 문제를 느끼지 못하는 것도 이상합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이 제 눈으로 성경을 읽도록, 제 입으로 기도하도록, 제 마음으로 예수님을 나의 주님이라고 모셔드리도록, 제 믿음의 발로 예수님과 동행하도록 세워주지 않았다면 우리는 아직 그 아이들을 세상에 내보내거나 그 아들을 떠나, 아이들을 떠나 천국에 갈 준비가 되지 않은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독립적인 믿음, 자주적인 믿음으로 주님의 손을 붙들 때까지는 아직도 기생 믿음의 자리에 있다고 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기도해야 할 것은 기생 믿음을 방치하지 않도록 기도해야 하고, 우리 자녀들이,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자기 손으로 예수님 손을 붙들고 예수님과 제 발로 동행할 수 있는 자주적인 믿음을 갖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자신과 우리 자식들과 우리 교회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한국 교회는 지금 가나안 이 세대, 삼 세대처럼 경험적이지도 않고 나 자신의 것도 아닌 아버지의 믿음, 할아버지의 믿음을 대물림받는 많은 세대들로 채워져 가고 있습니다. 문제는 단 한 번도 영적인 마주침이 없이 멀리서 문화로서 예수님의 주변을 서성인다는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자기의 믿음으로 예수님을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하고 자기 손으로 예수님의 손을 붙들고 걸어가는 그런 독립적인 믿음, 자주적인 믿음을 허락해 주시기를 원하며, 이 땅의 많은 크리스천 부모들이 부모 의존적인 믿음, 기생 믿음을 방치하지 말고 우리 아이들이 제 믿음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법을 가르치는 열정과 열심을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우리 새해부터는 온 교회가 자기 눈높이에 맞는 버전으로 매일 성경을 통해 하나님과 동행하는 전 교회적인 행진을 하려고 합니다. 하나님, 이 일을 주께서 귀히 여기시고 복 주셔서 내년 한 해 같은 북소리에 맞추어 행진해가며 우리 모두가 다 자신의 믿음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법을 배우게 되도록 하나님 은혜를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